손흥민의 로스앤젤레스 에프씨가 해냈습니다. 플레이오프 일 라운드를 이 승으로 통과하며 서부 컨퍼런스 준결승에 진출했어요. 십일월 삼 일 텍사스 큐이 스타디움 LAFC는 오스틴 에프씨를 상대로 사 대 일 대승을 거뒀습니다. 이로써 일, 이 차전 모두 승리하며 시리즈 스코어 이 대 영으로 준결승 티켓을 따냈죠. 다음 상대는 토마스 뮐러가 있는 밴쿠버 화이트캡스입니다. 이날 손흥민은 환상적인 활약을 펼쳤습니다. 전반 이십일 분 부앙가의 패스를 받은 손흥민은 스텝오버로 수비를 제치고 왼발 강슛으로 선제골을 터뜨렸어요. 사 분 뒤엔 어시스트까지. 골키퍼를 제친 손흥민이 침착하게 부앙가에게 패스했고 부앙가가 마무리하며 이 대 영으로 앞서갔습니다. 흥부 듀오의 완벽한 호흡이었죠. 부앙가는 이날 멀티골을 기록하며 맹활약했고요. 전반에만 삼 대 일로 앞서갔습니다. LAFC 골키퍼 위고 요리스도 대단했어요. 페널티킥을 막아내는 등 슈퍼세이브를 연발했습니다. 후반 추가 시간 에보비세의 쐐기골로 최종 스코어 사 대 일 LAFC가 완벽한 승리를 거뒀습니다. 손흥민은 후반 사십삼 분 교체되며 경기를 마쳤고요. 이제 준결승 상대는 토마스 뮐러의 밴쿠버입니다. 손흥민과 밀러의 맞대결. 과연 LAFC가 결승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? 다음 경기도 기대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